안녕하세요. 주택임대사업자의 종합소득세와 건강보험료 절세 팁에 대해서 강의할 안성희 세무사입니다. 현 정부 세제정책의 기조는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다라고 할 수 있으므로 그동안 소득신고가 양성화되지 않았던 주택임대사업자의 소득을 양성화하기에 포커스를 맞춰왔습니다. 그 일환으로 그동안 소득신고를 하지 않은 주택임대사업자에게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일까지 사업자 등록 신청기한을 부여하고 동기간까지 신청하지 않은 경우 영 점 이 퍼센트의 가산세를 소급하여 부과한다고 하여 많은 임대사업자들이 사업자 등록을 신청한 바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비과세였던 이천만 원 이하 주택임대 수익금액이 이천십구 년부터 전면 과세로 전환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 년 오월은 많은 임대사업자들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함에 따라 실무에서는 이에 대한 종합소득세와 건강보험료에 대한 문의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먼저 이번에 신고해야 되는 과세 대상 사업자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 주택수 판정과 임대수익금액 산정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처음으로 신고하게 되는 이천만 원 이하 임대수입자들의 신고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고 다음으로는 이제 유형별, 신고 유형별 소득세 신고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소득세 신고를 함에 따라 건강보험료 문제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건강보험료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소득세 신고 납부 대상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월세의 경우 일 세대 이 주택자 이상자가 과세 대상입니다. 일 세대 일 주택자인 경우 원칙적으로 비과세이지만 이천십구 년 말 기준 기준시가 구억 원을 초과하거나 아니면 해외 소재 주택을 임대하는 경우에는 무조건 과세 대상입니다. 최근 들어 특히 강남 쪽에서는 해외 소재 주택을 임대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해외 소재 주택의 경우 무조건 과세 대상에 해당이 되는 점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전세보증금의 경우에는 전세보증금의 주택수가 일 세대 삼 주택자 이상의 경우에는 과세 대상입니다. 다만 이제 기준시가 이억 원 이하이면서 전용 면적이 사십 제곱미터 이하인 경우에는 주택수 판정에서 제외되고, 주택수 판정에서 제외되는 주택은 간주임대료 대상에서도 제외됩니다. 과세 방법을 보면 주택, 주택임대수익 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종합과세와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종합, 종합과세의 경우 다른 종합소득금액이 있는 경우 이 금액과 합산하여 세율이 적용되므로 세율이 높아질 수 있지만 분리과세의 경우 다른 종합소득금액이 있더라도 십사 퍼센트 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으므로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종합과세됩니다.
그러면 주택수 판정이 중요한 문제일 수 있는데요. 중요, 가장 이제 주의해야 될 점은 임대주택수 판정할 때는 제외되는 주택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 세대 일 주택 판정할 때는 양도세 계산할 때 그때는 일정 귀농주택 등 농어촌 주택이 제외되지만 농어촌 주택을 모두 합산하여 판정해야 됩니다. 부부의 경우 이제 합산해서 판정하지만 직계 존비속 간에는 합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컨대 미혼인 자녀가 부모 집에서 거주하면서 일 주택을 임대하고 있는 경우라면 합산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제 임대주택을 또 임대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경우에는 소유자, 그다음에 임차인 모두 일 주택으로 간주합니다. 따라서 임차인이 만약에 무주택자라고 하더라도 구억 원 초과 주택이라고 한다면 과세 대상이고, 만약에 임차인이 일 주택자라고 한다면 과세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공동소유주택의 경우는 지분이 가장 큰 자의 주택으로 간주합니다. 근데 이제 지분이 만약에 같다면 각각 일 주택으로 간주합니다. 지분이 같은 경우라고 하더라도 이제 소득이 귀속되는 자를 합의하여 신고한 경우에는 이제 그 합의하여 신고한 자의 주택으로 간주하므로 합의하여 신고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세법이 개정돼서 만약에 이제 지분이 가장 큰 자가 아니더라도 만약에 지분별로 안분한 임대수익 금액이 육백만 원 이상이거나 아니면 기준시가 구억 원 초과하는, 초과하면서 삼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과세 대상 일 주택으로 간주하는 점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임대수익 금액 산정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월세의 경우 선세금을 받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제 선세금은 전액이 과세 신고 수익 금액이 아니고 이제 그 계약기간 월수 중 이천십구 년 해당 월수만 이제 과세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그다음에 임대료를 못 받은 경우에도 계약서상 받기로 한 금액이 있는 경우에는 신고 수익 금액에 포함하셔야 됩니다. 월세의 경우 임대료 외에 그다음에 관리비 등을 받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제 관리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료나 뭐 수도료 등을 초과해서 받는 관리비는 임대수익 금액에 포함이 돼야 됩니다. 전세보증금의 경우에는 이제 전세보증금 합계에서 삼억 원을 빼고 여기에 이제 육십 퍼센트를 적용해서 그다음에 일 점 팔 퍼센트를 곱한 금액이 임대수익 금액이 됩니다. 그래서 보증금이 오억인 경우에는 이백십육만 원 정도, 이십억인 경우에는 천팔백삼십육만 원 정도 돼서 상대적으로 지금 임대수익 금액이 낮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번에 처음으로 신고하는 이천만 원 이하 임대수입자의 신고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만 원 이하 임대수입자의 경우에는 종합과세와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는 것 외에 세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우선 그 등록자의 경우 육십 퍼센트, 미등록자의 경우 오십 퍼센트를 필요경비로 인정해 줍니다. 또한 다른 종합소득 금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는 경우에는 등록자의 경우 사백만 원, 미등록자의 경우 이백만 원을 추가로 기본공제해 줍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감안했을 때 임대소득 금액이 영이 되는 수익 금액을 보면 등록자의 경우 천만 원, 미등록자의 경우 사백만 원은 소득 금액이 영이 됩니다.
그 외에 세액 감면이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구청과 임대, 그 구청과 세무서에 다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고 임대료 증가율이 오 퍼센트를 초과하지 않고, 그다음에 이제 임대 개시 당시 전용 면적이 팔십 제곱미터 이하이면서 기준시가 육억 원 이하이고, 그다음에 주택 부수 토지가 주택 정착 면적의 도시지역 정원, 도시지역의 경우 오 배, 그 외 지역의 열 배를 초과하지 않는 경우 사 년 임대의 경우 사십 퍼센트, 팔 년 임대의 경우 팔십 퍼센트가, 아니, 사 년 임대의 경우 삼십 퍼센트, 팔 년 임대의 경우 칠십오 퍼센트 세액 감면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세법이 개정돼서 올해부터는 그 이 호 이상 주택을 임대하는 경우 사 년 임대의 경우 이십 퍼센트, 팔 년 임대의 경우 오십 퍼센트가 세액 감면이 됩니다. 세액 감면의 경우 이십 퍼센트를 감면세액의 이십 퍼센트를 농어촌 특별세로 납부해야 되고, 그다음에 최저한세 적용 대상입니다. 그래서 실무에서는 이천만 원 이하 임대 수입자들이 세금이 얼마냐 이렇게 그냥 물어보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천만 원 이하 그 임대 수입자들은 다른 종합소득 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 다른 종합소득 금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 경우에 따라, 그다음에 미등록 사 년 임대, 그다음에 팔 년 임대에 따라 종합소득세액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제일 낮은 경우가 다른 종합소득 금액이 이천만 원 이하이면서 팔 년 임대한 경우에는 이십삼만 팔천 원 정도 세금이 나옵니다. 하지만 다른 종합소득 금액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서 미등록자의 경우에는 백오십사만 원 정도가 돼서 육 점 오 배 정도 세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그 이천만 원 이하 주택임대 사업자들이 가장 궁금한 점이 분리과세가 유리하냐, 종합과세가 유리하냐, 이제 이 점인데요. 다른 종합소득 금액이 있는 경우에는 분리과세가 유리합니다. 하지만 다른 종합소득, 다른 종합소득 금액이 결손이거나 아니면 주택임대소득 금액이 결손이거나 아니면 소득공제 항목이 큰 경우에는 종합과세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 부부의 경우 공동사업으로 해서 이제 수익금액을 안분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고요. 만약에 타소득이 있는 월세가 이천백만 원 정도인 경우에는 이제 보증금 비율을 높여서 월세를 이천만 원 이하로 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유형별 종합소득세 신고 전략 중에서 추계신고 대상자의 경우는 우선은 이제 중요한 게 그 저희가 경비가 없더라도 인정되는 필요 경비율이 중요한데, 추계신고 대상자의 경우 삼십칠 점 사 퍼센트에서 육십일 점 육 퍼센트의 필요 경비를 인정해 줍니다. 상당히 높은 비율로 필요 경비를 인정해 주죠. 그리고 필요경비 대상자의, 그 추계신고 대상자의 이제 소득세를 보면은 최소 십오만 칠천오백구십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 세금이 됩니다. 이제 눈치채셨겠지만 분리과세의 경우보다 낮은 세율은 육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받고, 분리과세인 경우가 아까 이십삼만 팔천 원에서 백오십사만 원이었는데 이제 추계신고의 경우 십오만 칠천 원 정도에서 칠십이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분리과세보다 세금이 훨씬 낮습니다.
따라서 추계신고 대상자에 해당이 되는 경우에는 분리과세와 추계신고를 비교해서 반드시 유리한 방법으로 신고하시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추계신고 대상자의 경우 이보다 필요경비가 더 높을 수 없으므로 결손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무조건 추계신고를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또 부부의 경우에는 추계신고 대상자 판정 시 공동사업의 지분율로 이제 안분된 금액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니까 공동, 부부의 경우에는 공동사업으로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천십구 년에 처음으로 임대사업을 개시한 경우 간편장부 대상자에 해당이 되는데요. 간편장부 대상자부터는 인정되는 필요경비율이 급격하게 낮아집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데, 저희가 연 한 임대수익금액 칠천만 원을 가-, 정도를 가정하게 되면 한 칠백육십만 원 정도에서 한 천백만 원 정도가 필요경비로 인정됩니다. 연 임대수익금액 칠천만 원 정도가 되려고 한다면 연 임-, 연수익률 한 사 퍼센트 정도 가정할 때 보통 한 이십억 정도 아파트를 가정할 수 있는데요. 이십억 정도 아파트라고 한다면 재산세나 뭐 이런 종합소득세만 하더라도 연 천만 원 정도 되게 됩니다. 따라서 간편장부 대상자부터는 실제 발생된 필요경비가 인정해주는 필요경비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간편장부로 신고하는 것이 유리하고, 만약에 이제 간편장부 대상자가 재무제표를 갖춰서 복식부기로 신고하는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기장세액공제도 가능하지만, 만약에 간편장부로 신고 안 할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무기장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또 이제 부부의 경우 공동사업으로 해서 소득금액을 낮춰서 좀 더 낮은 세율을 적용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임대수익 금액이 칠천오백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재무제표를 작성해서 신고해야 되는데요. 이제 복지부기 의무자부터는 만약에 재무제표를 갖춰서 신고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무신고 가산세가 적용되므로 반드시 재무제표를 작성해서 신고해야 됩니다. 또한 이제 복식부기 의무자부터는 반드시 세금계산서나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을 수취해서 신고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현장에서는 이제 필요, 인정되는 필요경비가 뭐냐에 대한 질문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주택임대 사업자의 경우에 인정되는 필요경비가 조금 한정되긴 합니다. 하지만 아래 네 가지 카테고리의 경비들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우선 수수료입니다. 수수료 중에 이제 부동산 중개수수료, 세무법인 기장수수료, 조정료 이런 부분들 수수료들은 경비로 인정됩니다. 다음은 수선비입니다. 그래서 뭐 도배라든가 페인트 공사, 그다음에 화장실 벽, 그 화장실이나 뭐 변기 교체하는 비용, 천장 몰딩이나 바닥 공사 등 원상을 회복하거나 능률을 유지하는 수선비는 경비로 인정됩니다. 다음으로 주요 필요비가 이제 이자 비용인데요. 이제 이자 비용은 이제 임대주택을 담보로 한 이자 비용뿐만이 아니고 이제 디티아이 때문에 임대주택을 담보로 하지 못한 경우 이제 다른 부동산을 담보로 한 경우라든가 신용대출을 받아서 임대주택에 구입한 이자 비용은 모두 필요경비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세금과 공과인데요. 뭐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 혹은 이제 임대주택이 공실이어서 부담한 관리비, 이런 부분들은 이제 필요경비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종합소득세 신고 전략에 사-, 대해서 살펴봤고요. 이제 지금부터는 건강보험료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신고하는 임대사업자들은 대부분 다른 가족의 피부양자로 되어 있는데, 이제 이번에 신고하면 피부양자 자격에서 제외되느냐에 대한 질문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양자 자격에서 제외되는 경우를 보면은 이제 이자소득 금액 등의 경우에는 사천만 원을 초과하면 피부양자 자격에서 제외됩니다. 사업자 등록이 없는 경우에는 사업소득 금액이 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피부양자 자격에서 제외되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경우는 이제 사업자 등록이 있는 경우에는 사업소득 금액이 일 원 이상이라도 있는 경우에는 피부양자 자격에서 제외됩니다. 따라서 이번에 이제 그 처음으로 신고를 했는데 사업소득 금액이 일 원 이상 있는 경우 건강보험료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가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건강보험료 산정 방식을 보면 이제 소득 등급별, 그다음에 재산 등급별, 그다음에 자동차 등급별로 점수를, 점수가 다 이제 부과됩니다. 그래서 이런 등급별 점수를 합한 금액에 대해서 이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는 백구십오 점 팔을 곱한 금액이 건강보험료로 책정이 되고, 이 건강보험료의 십 점 이오 퍼센트를 곱한 금액이 장기요양보험료로 책정됩니다. 그래서 근로소득자인 경우에는 이제 근로소득자이면서 주택을 임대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주택임대소득 금액이 삼천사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지역보험료를 별도로 납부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만약에 그 주택임대소득 금액이 삼천만 원을 조금 미비하게 초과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보증금 비율을 높이거나 건강, 그 주택임대료를 삼천사백만 원, 주택임대소득 금액을 삼천사백만 원 이하가 되도록 임대료를 인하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세무서에만 사업자 등록을 신청한 경우에는 주택임대 수익 금액이 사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피부양자 자격에서 제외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 건강보험료가 얼마 정도 책정되는지를 임대수익금액 천만 원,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에 따라서 이제 그 분류를 해보면 백팔십만 원부터 이백육십만 원 정도 돼서 상당히 많은 금액이 건강보험료로 책정이 됩니다. 그래서 종합소득세와 건강보험료를 포함한 부담률을 보면은 이제 천만 원인 경우 총부담이 이백이십만 원, 천오백만 원인 경우 삼백만 원, 그다음에 이천만 원인 경우 삼백구십만 원 정도 돼서 총 실효세율이 이십 퍼센트가량 돼서 굉장히 높습니다. 따라서 만약에 이제 그 최종 임대소득 금액이 삼십삼만 원 초과, 총, 아니, 총 월세가 삼십삼만 원 이상, 그다음에 사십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월 임대료를 삼십삼만 삼천 원 이하로 인-, 인하하신 것이 유리할 수 있고요. 월 임대료가 육십육만 원 정도라면 이제 부부 경우라면 공동사업으로 해서 건강보험료 대상자에서 제외되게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다음에 세무서와 구청에 사업자 등록을 한 경우에는 총 임대 수익금액이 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피부양자에서, 피부양자 자격에서 제외됩니다. 단 이제 이천이십 년 말까지 사업자 등록을 하고 한 경우에는 사 년 임대의 경우 사십 퍼센트, 팔 년 임대의 경우 팔십 퍼센트 세액 감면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상 건강보험료를 보면 사 년 임대의 경우 백삼십만 원 정도, 팔 년 임대, 임대의 경우 사십만 원 정도의 건강보험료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종합소득세와 건강보험료 부담의 총 부담액을 보면은 사 년 임대의 경우 십이 퍼센트 정도의 부담이 되고 팔 년 임대의 경우 사 퍼센트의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월 임대료가 팔십삼만 삼천 원을 조금 초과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보증금 비율을 높여서 월 임대료를 팔십삼만 삼천 원 이하로 인하하는 것이 유리하고요. 월 임대료가 한 백육십만 원 정도 된다. 이럴 경우에는 부부 공동사업으로 해서 건강보험료 대상자에서 제외되게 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다음에 미등록자의 경우에는 신고소득금액이 없기 때문에 사실 법 공단에서 건강보험료를 부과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게 적발될 경우에는 이제 임대수익 금액의 영 점 이 퍼센트 미등록 가산세, 그다음에 이십 퍼센트 무신고 가산세, 그다음에 그 신고 그 세액 종합소득세 산출세액의 구 점 일이오 퍼센트 무납부 가산세, 그다음에 종합소득금액이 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소급해서 건강보험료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미등록자의 경우에는 임대수익금액이 천이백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피부양자 자격에서 제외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종합소득세와 건강보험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저희가 주택임대사업자를 시작할 때는 간단하게 시작한 경우가 많은데 정부가 이에 대한 과세망을 촘촘하게 조여함에 따라 실무적으로 고려할 것이 많아진 것이 현실입니다. 현재 임대수익금액과 필요경비를 챙겨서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 전략과 그다음에 건강보험료 대비 전략을 세워보시고 오늘 강의가 그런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